울어요? 옥 언니 울어요?
울지 않아요.
울 일이 아니야? 하는 와, 와.
울지 않아요.
우리 10연승 했어요.
컴다운.
3라운드 전승이에요.
오, 3라운드 전승했어요.
이고은에게 10연승이란
생각만 해도 벅찬데 계속 이어가고 싶어요.
10연승 동안 뭘 잘했을까?
조금씩 어긋나는 걸 옆에서 누군가 도와주고 끝까지 버티면서 한 게 10연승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코코도 마음고생 좀 했잖아요.
네, 꾸준히 저 할 거 하면서 하면 마음 아프다고 이렇게 내려놓으면 그러면 진짜 끝나는 거니까 그렇게 준비하면서 하다 보니까 기회가 오면 잡아보자 하고 그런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었어요.
예. 여러분 이겼어요.
너무 가까이 온다.
우리 10연승 3라운드 전승이에요. 그거 알죠?
뭐, 음,
리시브 1위, 수비 1위.
예.
얘기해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 있나?
자신감이 큰 것 같아요. 제가 자신감을 가지고 하는 게 제가 잘 받아줘야 잘 때릴 수 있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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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람들이 제가 50, 40%대 나오면 부진했다고 얘기하거든요.
응.
근데 40%대도 진짜 잘하는 건데 이게 어느 순간 50%를 무조건 넘어야 되는 사람이 됐더라고요.
그니까요.
그게 처음에는 좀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였었는데 이거는 나한테도 좋은 거니까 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응.
리시브에 대해서.
되게 피곤해 보이는데?
I am tired, but I'm happy.
엄청 피곤해요.
I think that we're playing very well. We're comfortable, so I'm excited to see how far we can go.
감독님이 켈시 smile 했었잖아요. 그때 무슨 생각했어요?
What did you think about?
He tells me that all the time, so I think it's just funny that they caught it on camera, but I am happy. I'm just focused.
팬들이 켈시 타점 보고 맨날 놀라요. 너무 높아서.
I'm tall, so I think that helps.
가장 타점이 좋은 선수는 누굴까요?
Moon jumps high, Yuna jumps high. I'll watch more and then I'll PP.
MVP 오늘의 팡팡.
대영 언니, 뭐라고 불러요, 켈시는?
Mom.
초반에 그냥 엄마라고 부르라고.
아, 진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네, 어디 있어, MVP?
깜짝이야.
<laughs> MVP한테 가래요, 켈시가.
아, 진짜요?
오늘 어떠세요?
고비가 또 왔었는데 그거를 조금 이겨내서 정말 너무 좋고 저 배구하면서 10연승 <laughs> 처음 해봤어요.
응. 어. 그니까.
3라운드 전승 하고 싶었는데 진짜 해서 너무 좋아요.
응. 하면서 블로킹?
네.
어떠세요? 그때 다시 생각해보면?
저희가 3점 차로 지고 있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2세트마다 넘어가면 진짜 <laughs> 5세트 가서는 회복할 수 없겠구나라고 생각해서 그때 정말 내가 여기서 바운드라도 시키자 이 생각으로 했었거든요.
응.
그러다 보니까 조금 타이밍이 잘 맞아서 3연속 블로킹 했었던 것 같아요.
저희 블로킹 1위 팀.
네. <laughs> 유나도 그렇고 정아도 그렇고 캐시도 그렇고 신장도 있고 감들이 되게 다 좋은 선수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태안이가 들어오면서 블로킹 순위도 좀 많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
오.
센터보다 더 많이 잡을 때가 있거든요. 태안이가 많이 잡으면 우리 좀 반성 좀 하자 막 이럴 때 많은데 연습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블로킹에서 조금 도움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음. 각오 한마디 해주십시오.
연승이라고 생각하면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런 거보다는 저희가 다시 기업이랑 만났는데 그 팀을 다시 상대로 잘 준비해서 경기하다 보면은 그 연승이 이어질 것 같아요. 한 경기 한 경기 정말 최선을 다해서 팬분들한테 꼭 승리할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10연승 소감이요. 코치님들. 해주세요. 에이, 진짜.
어? 10연승 소감. 아, 우리 한국도로공사 10연승 팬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앞으로도 더 잘할 수 있도록 준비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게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자, 도로공사 화이팅!